그러니까 반도체 칩을 그것도 이제 패키지를 까보면은 실제로 이 웨이퍼에서 까는 이 칩 die가 있을 텐데 거기서부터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기존 LPDDR 모바일 DRAM보다 여덟 배나 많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신호가 많이 있어야지 대역폭을 늘릴 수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대역폭 자체를 두 배로 늘렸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간 기술, 그것도 후공정에서 packaging으로 들어간 기술이 바로 Fan-Out Wafer Level Packaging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애플 비전 프로 소식이 이제 좀 사그러들 쯤 되어가지고 어떤 기술이 탑재됐는지 속속들이 좀 밝혀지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 밝혀지지 않고 뭐 supply chain이라든가 장비사들에 대한 얘기는 나오고 있지만 어 실질적으로 어떤 것들이 탑재됐는지, 특히 새로 도입된 알원 칩에 관련된 소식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우리나라 언론사에서 단독 보도로서 SK Hynix가 애플 비전 프로만을 위한 DRAM을 만들어서 공급한다라는 국내 언론사의 소식이 있었는데요. 뭐 SK Hynix 입장에서는 이제 고객사에 대한 정보니까 뭐 사실을 입증할 수 없다라고 밝히긴 했지만 기자분께서 소개하고 있는 내용들 중심으로 살펴보면은 이 최신 advanced packaging 관련 기술과 더불어서 이 비전 프로에 어떤 기술들이 탑재됐는지 그리고 왜 이러한 것들이 필요했는지를 좀 짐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본 기사가 바로 이 기사입니다. 단독 SK Hynix 특수 DRAM, 그냥 DRAM이 아니라 특수 DRAM이라고 표현한 것은 애플만을 위해서 특별히 DRAM을 개조해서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저기 오른편에 보시면은 애플 알원용 특수 DRAM 제원이라 가지고 입출구 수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IO 수가 되겠죠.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 수 자체가 기존의 모바일 DRAM이라고 하면 LPDDR 대비해서 여덟 배나 많다. 그리고 bandwidth 대역폭의 경우에는 LPDDR 비해서 두 배나 높다. 그리고 packaging 방식이 fan-out 방식이다. 저는 fan-out wafer level packaging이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것일 텐데요. 업계에서 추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는데 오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애플 비전 프로에는 왜 이러한 기술들이 탑재될 수밖에 없었는지를 좀 짐작하는 의미에서 이게 사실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아 그럴싸하구나라는 기술적인 이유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하거든요. 요 윗부분에 보시면은 에이치비엠에 이어서 하이닉스가 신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죠. 지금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칩 쪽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는 상황에서 그 엔비디아가 만드는 그 에이아이용 칩, 호퍼 백이라든가 이러한 에이치비엠용으로 들어가는 칩들을 하이닉스가 전량 공급을 하고 있죠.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거를 전량 공급을 하고 있는데 에이치비엠 세대 중에서는 이제 네 번째 세대가 에이치비엠 쓰리가 되겠죠. 이렇게 next level의 DRAM 메모리에 있어서 발빠르게 준비해온 SK 하이닉스인데 애플 비전 프로의 경우에도 이렇게 하이닉스가 단독으로 공급을 하고 있다는 부분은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애플 비전 프로에는 바로 이 엠투 칩이 탑재가 되는 동시에 별도의 알원 칩이라는 새로운 칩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 알원 칩 같은 경우에는 무엇에 필요하냐? 기본적으로 엠투 칩이 이 공간 컴퓨팅을 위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구동하고 비전 오에스 상에서 다양한 앱들을 실행을 하고 처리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런데 알원 칩이 따로 있는 이유는 바로 저기 보이시는 굉장히 다양한 센서와 카메라를 별도로 처리해주는 컴퓨팅 능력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메인 카메라가 있고 아래쪽으로 보는 카메라, 뭐 아이알도 있고 라이다 센서도 있고 TrueDepth 카메라, 온갖 센서들이 다 들어가고 있죠. 열두 개의 카메라와 다섯 개의 센서, 그리고 여섯 개의 마이크로 진짜 현실감 있게 mixed reality를 실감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가 바로 애플 비전 프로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굉장히 많은 센서로부터 다양한 정보가 들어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컴퓨팅 양 자체가 많겠죠. 여러 곳에서 각각의 다른 센서로부터 각각의 다른 신호들이 동시에 접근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 컴퓨팅 양 자체가 많은데 또 중요한 게 뭡니까? 브이알 기기, 에이알 기기, 뭐 엠알 기기 이런 걸 쓰면은 가장 많이 호소하는 것이 바로 오래 낄 수 없다라는 것이 있는데, 무게 때문도 있지만 우리가 physically 움직이는 이런 동작들, 이러한 동작들과 실제로 눈으로 보여지는 비전 처리에 latency가 있기 때문이죠. 이 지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멀미를 느끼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오랫동안 끼기는 쉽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근데 알원 칩의 이러한 여러 가지 센서들을 사용함으로써 지연 시간을 대폭 줄임으로써 멀미를 어느 정도 해소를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애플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각각에 대한 모든 데이터 정보를 빠르게 처리하는 고대역폭의 DRAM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잠깐 잠깐 정보를 실어놨다가 바로바로 processing을 알원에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그러한 DRAM이 필요한데 이 DRAM을 하이닉스가 공급을 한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런데 기존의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엘피디디알 포, 엘피디디알 파이브 이런 걸 넣은 게 아니라 애플만을 이용한 별도의 DRAM을 만들어서 제작해서 공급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왜 엘피디디알은 안 될까요? 지금 보시는 게 거의 이십여 년 전부터 시작되어 엘피디디알의 세대별 속도를 얘기하고 전압과 prefetch, 그러니까 한 번에 던질 수 있는 데이터량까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 되겠죠. 점차 voltage를 낮게 낮게 가져가면서 핀당 속도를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는 엘피디디알인데, 저렇게나 많은 카메라와 센서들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대역폭으로 좀 모자라지 않았나 싶습니다. 모자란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은 여러 가지 신호들이 동시에 들어오고 이거를 빠르게 보내줘야 되는데 애초에 통로 자체가 제한적이면은 어쩔 수 없이 어느 한 곳에서는 지연 시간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 지연 시간이 발생하는 순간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소리, 그리고 시각적인 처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한계가 어긋나기 시작하면은 바로 멀미가 발생하거나 현실감이 떨어지는 체험성을 느끼게 할 수 있으니까, 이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프로세서가 처리하기 위해서 다양한 데이터들을 모아놓는 이 DRAM에 빠른 bandwidth를 지원하는 별도의 DRAM이 필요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죠. 엘피디디알이 후보가 됐던 거는 바로 애플 비전 프로가 역시 배터리를 사용하기도 하고 가볍기도 가벼워야 되고 이렇게 low power 형태로 성능을 내줄 수 있으니까 후보군이 되었을 텐데, 그 기존 디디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쉽지가 않고 지디디알 같이 이제 어마무시하게 속도를 내는 것도 적절하지 않겠죠. 결국은 power efficient하게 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또 bandwidth는 올려야 된다는 말이죠. 왼쪽같이 퍼포먼스 입장에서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에 꽂히는 그 지디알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속도를 많이 내고 bandwidth를 끌어낼 수 있겠지만도 power efficiency 상으로는 엘피디디알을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엘피디디알을 조금 더 개선하면 되지 않을까? 이러한 형태가 된 겁니다. 여기서 나온 것이 바로 advanced packaging까지 결합한 새로운 애플 비전 프로 전용 DRAM이 탄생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기사에서 나온 내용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신호를 많이 늘린다. 아이오 신호. 우리가 반도체 칩이 있으면은 거기에 이제 그 핀이 뽕뽕뽕뽕 있거나 아니면 요즘은 비지에이 타입으로 soldering 이 볼이 이렇게 따닥따닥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칩을 그것도 이제 패키지를 까보면은 실제로 이 웨이퍼에서 까는 이 칩 die가 있을 텐데 거기서부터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기존 LPDDR 모바일 DRAM보다 여덟 배나 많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신호가 많이 있어야지 대역폭을 늘릴 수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대역폭 자체를 두 배로 늘렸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간 기술, 그것도 후공정에서 packaging으로 들어간 기술이 바로 Fan-Out Wafer Level Packaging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요거 제가 오리지널 영상에서 따로 한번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간략하게만 후려쳐서 얘기를 해보자면요. 우리가 기존의 packaging 기술들을 좀 살펴볼게요. 위에 있는 게 흔히 wire bonding이라고 하죠. 우리가 웨이퍼 동그란 거에다가 칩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그 떼내잖아요. 그러면 이걸 그대로 꽂는 게 아니라 이걸 우리가 피씨비라는 기판에 이렇게 꽂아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그 die가 있고 그거를 이제 substrate라고 하는 중간 기판을 통해서 이렇게 와이어를 통해서 반도체 die에 있는 각각의 신호들을 말 그대로 선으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게 wire bonding이에요. 그렇게 중간 기판 substrate를 통해서 와이어를 이렇게 연결을 해 놓으면은 그 와이어에서 다시 피씨비로 이제 연결이 되는, 그러니까 solder ball로에서 신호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연결이 되는 것이 되겠죠. 이렇게 예전에 우리 뭐 전자과 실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빵판에다가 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 레그 여덟 개 있는 칩들 있잖아요. 그런 거 꽂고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작은 die에다가 이제 겉으로 packaging을 한 다음에 다리를 송송송 뽑아내가지고 꽂는 구조인데, 그 송송송 나와 있는 것들을 가끔씩 보면 이제 와이어로 이렇게 이렇게 자동으로 전자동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것들 많이 보잖아요. 그게 wire bonding이고요. 요즘은 웨이퍼 die가 점점 초미세 공정화가 되잖아요. 그리고 막 에이피칩 같은 거 가면은 신호가 점점점 많아져요. 그러니까 이 와이어로 하나하나 옆으로 옆쪽으로 통해서 다 연결을 하기에는 너무 이 와이어 수가 너무 많잖아요. 한정적으로 와이어를 연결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웨이퍼 아래쪽에도 모두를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 bump라는 구조, 어, bump, 그러니까 동글동글한 bump들을 똑똑 튀어나온 것들을 따다다다닥 박아가지고 연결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흔히 flip chip 비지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칩 die 밑에 부분에 이제 bump들을 똑똑똑똑똑 이렇게 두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bump들을 둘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flip 뒤집어가지고 밑에 substrate에 딱 피씨비에 연결을 한다. 그러면은 그 밑에 연결이 배선돼가지고 solder ball까지 연결되는 구조가 되겠죠. 근데 이게 점점 더 많아지는 거야. LPDDR 같은 경우에도 신호를 더 많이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한 거죠. 그래서 wafer level packaging 같은 경우에는 티에스엠씨가 애플의 아이폰 물량을 가져올 수 있는, 그리고 에이텐 바이오닉 같은 이러한 에이피부터는 티에스엠씨 전량 수주로 이렇게 전환하는 획기적인 기술이다. 그러한 후공정 packaging 기술이다 라고 잘 알려진 기술인데요. 웨이퍼 레벨에서 칩을 똑 떼내기 전에 애초에 웨이퍼 레벨에서 아예 그냥 중간 substrate 연결도 없이 바로 그냥 알디엘, 어, redistribution layer를 쫙 깔아버리는 거죠. 이게 왜 좋으냐? bump를 딱딱딱딱 해가지고 flip해가지고 딱 bonding하고 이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애초에 웨이퍼 레벨에서 지금 저 노란색 초록색 돼 있는 부분 있죠. 실제 칩 die랑 이 soldering ball 사이에 그 배선 역할을 알디엘이 다 해주는 거니까 웨이퍼 레벨에서 쫙 발라가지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웨이퍼를 보면은 우리가 흔히 dicing이라고 하죠. 어떻게 잘라내는 거, 웨이퍼 톡톡 떼내는 거. 그 dicing하는 그 옆에 마진 구간이 있습니다. 지금도 저기 보면은 fan-out wafer level packaging이라는 그 die 칩 옆에 공간을 좀 이렇게 해놨죠. 저 여유롭게 해놓은 상태에서 아래쪽에 피씨비랑 연결되어 있는 커다란 그 soldering ball들 지금 여섯 개 있죠. 저 soldering ball로 연결이 되어 가도록 하는 그 알디엘층의 배선을 바로 웨이퍼 레벨로 packaging을 하니까 중간 substrate가 없으니까 얇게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더 많은 신호를 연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하이닉스가 엘피디디알을 이용하지 않고 아이오 배선을 여덟 배나 더 구성을 해야 되는 동시에 더 빠른 bandwidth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러한 packaging 기술을 사용했다라고 기사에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더 칩을 얇게 만들면서 더 bandwidth를 늘릴 수 있는 방안을 후공정 기술로 해결을 했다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같은 경우에는 칩 die가 점점점 더 작아질 수 있잖아요. 우리가 초미세 공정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쪽도 이십 나노에서 십 나노대로 들어가고 계속 이렇게 줄여나가는 상황에서 저 packaging die가 점점점 줄어가더라도 전체 packaging의 기준은 똑같이 만들어 놓고 알디엘투만 이렇게 바꿔가면서 배선만 바꿀 수 있으니까 전체 설계할 때 이 캐리어 웨이퍼, 보조 웨이퍼 같은 거에 위에 약간 이제 표준화된 작업으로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크기로서 할 수 있으니까 또 효율성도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D램에서는 DDR 규격으로서 원래 Wide 아이오 이런 규격들을 따로 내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아이오 수를 더 많이 하기 위한 어떠한 규격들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점차 이런 아이오 신호들을 더 많이 해야 할 필요성이 높아지니까 특히 스마트폰에서 혹은 우리가 쓰는 edge device에서 더 높은 bandwidth의 메모리를 요구를 할 거니까 이러한 후공정 packaging들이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최근에 막 주식도 많이 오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애플 비전에 들어가는 특별한 D램의 경우에도 이러한 기술을 썼다. 애플 비전 프로에 더 얇고 더 bandwidth 높은 그러한 것들을 사용하니까 메모리 칩의 중량도 줄일 수 있을 거고 여러 가지로 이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기술 사용해서 들어갔는지 아닌지는 확실치 않죠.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상당히 좀 일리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물론 애플 비전 프로가 아직은 지금 보시다시피 첫 번째 해에 뭐 삼십오만 대, 두 번째 뭐 백오십만 대, 세 번째 삼백오십만 대 이렇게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지만 그 기울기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아이팟에 비하면 상당히 낮은 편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게 뭐 얼마나 수익성이 좋을 거냐라는 거는 둘째치고 새로 나오는 어떤 edge device의 등장과 함께 하이닉스가 빠르게 대응을 했던 부분들, 그리고 새로운 packaging 기술을 통해서 기존 엘피디디알의 bandwidth를 더 늘린 에이치비엠과 DDR 사이에 있는 그러한 어떠한 특별한 것들을 애플에 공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좀 주목이 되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 경쟁과 새로운 edge device의 등장과 함께 우리나라에 있는 메모리 기업들이 점차 컴퓨팅 능력 쪽에서도 굉장히 필수적으로 주목을 받는 어, 그러한 기술 트렌드가 지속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직은 후공정 관련해서 티에스엠씨가 앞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것도 로직 반도체에 대한 얘기이고 우리나라 메모리 반도체에서도 다양한 후공정, advanced packaging 기술들을 점차 발전시켜서 앞으로의 이 무어 법칙이 죽었다라고 하는 시대에 더 엄청난 computing power를 더 올리고 bandwidth를 더 확장하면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할 수 있는 그렇게 반도체 업계를 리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가 핫해지고 에이피가 핫해지고 씨피유 모든 computing power가 핫해지는 그러한 tech 흐름 속에 제 친구와 지인들을 비롯하여 우리나라 메모리 그리고 로직 반도체의 부흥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응원하며 애플 비전 프로 속에 들어있는 우리나라 메모리 기술에 대해서 소개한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